안녕하세요, 매슬로입니다. 오늘은 히딩크 감독의 2006 독일 월드컵 호주 대표팀 스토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에서도 통한 히딩크 매직, 이들에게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2002 한일 월드컵 이후 PSV로 영전하여 커리어의 우상향을 그려가던 히딩크 감독은 여러 축구 대표팀으로부터 꾸준하게 러브콜을 받아왔습니다. 그중엔 월드컵 진출 가능성이 가장 낮고 재정도 충분하지 않은 호주 대표팀이 있었는데요. 자, 당시 호주는 팀 케일, 해리 키웰, 비두카, 루카스 닐, 마쿠 슈워처, 브레시아노 등 지금 와서 보면 스쿼드에서 유럽파들만 무려 90%를 차지한 황금세대를 맞이했었습니다. 하지만 1974년 이후 국제무대 경험이 전무한 상황이었고 선수마다의 개성이 너무 강해 기대에 비해 모래알 같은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월드컵 경험이 있으면서 산개 보석들을 하나로 꿰는 힘을 지닌 카리스마 있는 감독이 필요했습니다. 실제로 호주는 지난 컨페더레이션스컵 대회에서 조별리그 3전 전패 무려 10실점을 내줄 정도의 무너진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따라서 호주 축구협회는 히딩크 감독을 어떻게든 모셔오기 위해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렇듯 히딩크 감독은 호주가 좋은 조건을 지닌 팀이 아니지만 자신을 절실하게 원한다는 점, PSV 감독직을 겸임하면서 파트타임으로 일할 수 있다는 조건에 크게 마음이 움직여 결과적으로 호주 대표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PSV 구단의 회장은 히딩크 감독이 우리 클럽을 뛰어난 팀으로 만들었고 기술 스태프도 훌륭하게 갖춰놓았기 때문에 잠시 자리를 비워도 괜찮다 라고 말하며 히딩크가 타 국가대표팀의 사령탑으로 부임하는 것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다만 독일 월드컵이 끝난 후 다시 PSV에 복귀하는 조건이었죠. 그렇게 2005년 7월부터 PSV와 한시적으로 호주 대표팀을 동시에 맡는 두 집 살림을 시작했습니다. 여담으로 히딩크 사단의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 호주를 16강으로 이끈 감독이자 한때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감독 후보로 이름을 올리기도 했던 그레이엄 아놀드가 히딩크의 수석 코치로 합류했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부임 후 호주 대표팀이 당면한 과제인 조직력 강화, 특히 수비 강화를 우선순위로 두며 하나의 조직으로서 수비하는 것을 가장 강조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주전 경쟁을 유도하여 선수들의 의지를 끌어올리고자 했는데요. 따라서 히딩크 감독은 부임 후 무려 30명의 선수를 대표팀에 불러 경쟁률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노림수는 즉각 효과를 나타내기 시작했죠. 이후 그는 강한 압박과 높은 볼 점유율, 빠른 공수 전환을 강조하며 그동안 선굵은 축구를 구사해오던 호주의 전반적인 변화를 도모했습니다. 자, 당시 호주가 속해 있던 오세아니아 축구연맹은 월드컵 출전 티켓이 0.5장 주어져 월드컵 본선에 오르기 위해선 예선 1위는 물론 플레이오프까지 치러야 했습니다. 따라서 4승 1무 예선 1위로 통과했음에도 불구하고 남미의 강호인 우루과이와 플레이오프를 치러야 했는데요. 여론은 우루과이의 본선 진출 가능성을 더 높게 쳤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지난 2002 한일 월드컵 플레이오프에서 한 차례 만난 적이 있었는데 당시 우루과이가 승리를 거두었었고 국제대회 경험도 더 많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히딩크의 호주가 승부차기 끝에 우루과이를 꺾어내며 지난 플레이오프에서의 패배를 설욕하고 32년 만에 극적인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히딩크 감독은 서로 다른 팀으로 3회 연속 월드컵 본선에 참가하는 업적을 쓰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해당 시즌에 PSV의 리그 우승도 이끌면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음과 동시에 PSV와 상호합의하에 아름다운 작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호주는 월드컵 F조에 편성되어 브라질, 크로아티아, 일본과 같은 조에 속했습니다. 지난 월드컵 우승국인 브라질과 유럽 예선에서 무패행진을 달린 크로아티아의 진출이 예상되는 가운데 일본이 복병 호주의 경우엔 본선 진출 32개국 중 최약체란 평가를 듣는 굴욕을 맛볼 정도로 평가절하 당했습니다. 그러자 히딩크 감독은 이러한 평가를 비웃으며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것이다 라는 자신감을 내비추게 되죠. 그리고 여론들의 부정적인 평가들은 반대로 선수들의 승부욕을 자극시켜 하나로 응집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시간이 지나 호주의 1차전 상대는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브라질 레전드 지쿠가 이끄는 일본은 황금 사중주로 불리는 미드필드진을 보유하고 있었으나 경기력이 그에 비해 좋지 않아 히딩크는 충분히 비벼볼 만한 상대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심지어 한국 팬들을 위해서라도 승리를 거두겠다는 다짐을 드러내기도 했죠. 그런데 경기가 시작되자 호주는 전반전을 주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이없는 실점을 내주면서 일본에게 끌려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히딩크 감독은 후반전에 들어 과감하게 팀 케일, 케네디, 알로이시 공격 자원만 무려 3명을 투입하는 승부수를 띄우게 되는데요. 그리고 공중전에 강한 팀 케일, 케네디, 비도카, 알로이시를 모두 전방에 배치시켜 이들에게 지속적으로 크로스를 보내 공중전을 시도한 뒤 세컨 볼을 노리는 공격 전술로 변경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단순한 전술처럼 보이지만 이는 히딩크 감독이 독일의 베이스 캠프를 차린 이래로 철저하게 준비해온 전술이었습니다. 또한 후반 35분이 넘어가면서 일본 선수들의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판단하여 선수들에게 과감하게 몸싸움을 벌이고 파울할 것을 주문했죠. 이렇듯 호주의 3명의 장신 공격수들은 일본의 3명의 수비수에 1명씩 달라붙어 이들과 지속적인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이들의 파워플레이에 일본 수비수들은 추풍 낙엽처럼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결과적으로 호주는 후반 39분에 팀 케일이 동점골을 성공시키더니 5분 뒤에는 추가골, 추가 시간엔 알로이시가 쐐기골까지 터뜨리면서 10분 만에 무려 3골, 3대1 대역전 승리이자 역사적인 월드컵 첫 승을 거두는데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히딩크 감독이 교체 투입한 선수들이 나란히 득점에 성공하면서 용병술의 대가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는데요. 이후에 2차전인 브라질과의 경기에선 밀집 수비로 맞서며 이들을 고전시키고 대등한 경기를 펼쳤으나 아드리아노에게 선제골을 허용하고 나서부터 기세가 꺾여버리며 힘겨운 경기 끝에 브라질에게 0대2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브라질이 2승을 거두며 16강 진출을 확정지음에 따라 남은 한 장의 티켓을 두고 크로아티아와 호주가 경쟁을 펼치게 되죠. 자, 호주와 크로아티아와의 경기엔 여러 서사가 존재했습니다. 바로 조국의 창을 겨눠야 하는 선수들이 한둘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크로아티아 선수들 중 3명이 호주 출신이고 호주 선수 중엔 무려 6명이 크로아티아 출신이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과 90년대 내전으로 인해 호주로 이민간 크로아티아인들이 상당히 많아 이러한 현상이 발생한 것이었죠. 따라서 히딩크 감독은 크로아티아와의 경기를 앞두고 본래 주전 수문장이었던 마쿠 슈어처를 빼고 크로아티아 출신의 골키퍼 베테랑 칼라치를 선발 기용하는 깜짝 용병술을 보였습니다.
지난 브라질과의 경기에서 흔들린 슈워처를 대신하기 위한 것이긴 했지만 크로아티아 출신이라는 점을 역이용해 심리적인 영향을 주기 위한 방법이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호주는 이전처럼 먼저 실점을 내주고 따라가는 형국을 보였습니다. 그래도 실점 뒤 곧바로 따라잡으면서 무승부를 거두는데 성공! 1승 1무 1패 승점 4점으로 2위를 거두며 역사적인 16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진출한 16강 상대는 바로 훗날 대회 우승국이 되는 이탈리아였습니다. 지난 한일 월드컵에서 이탈리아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던 히딩크 감독은 이탈리아 대표팀엔 허점이 없다 라며 저자세를 취했지만 전술적으로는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그 결과 미드필더를 무려 6명이나 출전시키는 절묘한 카드를 꺼내게 되죠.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높여 이탈리아를 강하게 압박함과 동시에 경기를 절대 내주지 않겠다는 의지였습니다. 실제로 호주는 경기 내내 볼 점유율을 높여 경기를 주도했고 이 과정에서 마테라치의 퇴장도 이끌어냈습니다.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빠른 공수전환이 먹혀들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경기 종료 1분 전 이탈리아에게 페널티킥을 내주었고 토티가 이를 성공시키면서 안타깝게 8강행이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이탈리아의 그로소가 얻어낸 페널티킥이 할리우드 액션으로 보이는 경향이 컸기 때문에 심판 판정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히딩크 감독도 경기가 끝나고 호주와 같은 축구 전통이 약한 국가를 상대로 심판들은 마구 휘슬을 불어댄다. 호주와 이탈리아의 경기가 아니라 잉글랜드와 이탈리아의 경기였다면 연장전으로 경기가 이어졌을 것이다 라고 분노를 표출했을 정도였습니다. 비록 히딩크 매직은 16강에서 끝나고 말았지만 정말 한시적인 기간 동안 호주의 축구 역사를 써내려간 히딩크는 우리나라에 이어 호주에서도 영웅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호주 축구협회는 히딩크를 다시 데려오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는 결과적으로 월드컵 이전에 이미 계약을 맺은 러시아 대표팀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그러나 히딩크 감독은 떠나면서 호주 대표팀은 30세가 넘은 노장 선수들의 은퇴를 대비해 재구성되어야 한다. 호주의 프로리그가 구조적으로 더 발전해야 한다. 라는 아낌없는 조언을 남겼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호주를 떠난 뒤 러시아에서도 성공적인 커리어를 보냈습니다. 호주의 경우 독일 월드컵 이후 오세아니아 축구연맹을 떠나 아시아 축구연맹으로 편입하면서 이전보다 좀 더 수월하게 월드컵에 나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